올해 기록적인 늦더위 탓에 단풍도 평년보다 열흘 이상 늦게 찾아왔는데요. 갑자기 겨울이 찾아오나 했더니 다시 포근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풍 명소마다 막바지 가을 정취를 즐기려는 나들이객들로 북적였습니다. 김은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울긋불긋 물든 단풍이 산 전체를 가득 수놓았습니다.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다리 위에서 나들이객들은 사진을 찍으며 늦가을 정취를 담아갑니다.
가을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산책하고 자연 경관 보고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초록초록하니까 그냥 이쁜데.
강줄기를 따라 떠다니는 유람선에 몸을 맡기면 단풍 절경이 병풍처럼 펼쳐지고 선선하게 불어오는 가을 바람이 온몸을 부드럽게 감쌉니다.
산 정상까지 볼 수 있고 단풍도 볼 수 있고 유람선 풍경이 더 멋있죠.
밑을 보고 많이 걷잖아요, 풍경보다는. 근데 여기서는 탁 트여가지고 풍경을 많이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온 가족이 함께 걷는 단풍길 속에서는 추억과 웃음이 한가득 피어납니다.
호랑이 굴 들어가서 뭐라 할머니한테 뭐라 얘기했었어?
아이스크림 주면 안 잡아먹지.
유독 따뜻한 날씨 속에 평년보다 열흘 이상 늦게 찾아온 가을 단풍. 절정을 넘겨 다소 붉은 빛이 바래진 풍경에 아쉬움도 남습니다.
여름에서 겨울로 바로 넘어가는, 가을이 없어지는 울긋불긋하게 단풍 구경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없어져 가지고 너무 아쉽더라고요.
한낮에 이십 도 가까이 오르는 포근한 가을 날씨가 당분간 이어지는 가운데 끝자락에 접어든 단풍이 늦가을 정취를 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우초입니다.